안녕하세요.
1주년이어가지고 더블
<laughs>
하나씩.
네, 분명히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챙기시면 됩니다.
아우, 예.
아이고.
하나씩.
감사합니다.
웬디가 또
아닙니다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다 맞아? 다 맞아?
맞나요?
네네.
챙기셨나요?
여기 일단은 네, 좀 해야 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웬디 씨 저기서도 한번.
네, 아이 좋아요.
네. 조금만
죄송한데 좀 예, 여기 뒤로 배경을 해야 돼가지고. 죄송합니다.
괜찮아요?
얼굴 다 나와요.
얼굴 다 나와서. 웬디 씨 조금만 이쪽으로.
볼 옆에도 한번.
웬디 씨 왼쪽도 한 번만 봐주세요. 왼쪽.
감사합니다.
네,
잠깐만요.
네. 오, 뭐야? 오.
선물 있어요.
아니야, 이거를 들어야 되는데.
아, 이거 통째로.
통째로 들어야지. 그냥 불은 빼자. 시간이 안 되겠다.
우와.
너도 괜찮아?
우와. 오, 이거 좀 받아주세요.
받아주셔야 돼.
일이 잘 보이게.
오, 감동.
감동.
우리 조금만 이쪽으로.
열심히 할게요.
웬디 씨 후 부는 거 한 번만 해주세요. 자, 이쪽에 한번 보시고.
웬디 씨 왼쪽도 한번 봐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떡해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축하해요, 축하해요.
감사해요.
이따가 주시면 이따가
저희 넣어놓을게요. 갔다 오시면.
감사합니다.
드릴게요. 다녀오세요.
그럼 또 해야 돼?